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병준 기자입니다. 자, 이준석이 지난 주말에 양양자랑 망원시장에 방문을 했는데요. 뭐 본인 딴으로는 신당 홍보하러 간 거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니 사람이 안 모여, 사람이. <laughs> 사람이 안 모여가지고 완전 개망신을 당했다는 어, 그런 소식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양양자랑 공식적으로 이제 합당을 선언하면서 뭐 정강정책 릴레이 발표 뭐 그런 걸 요즘 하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뜬금없이 뜬금없이 여성도 어, 소방 그리고 경찰 공무원이 되려면은 군대를 가게 하겠다, 어, 이런 발언을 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추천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망원시장, 이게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인데 어, 요 사진을 좀 제, 제가 자세히 보니까 음, 재밌는 사진이 많더라고요. <laughs> 자, 이건 뭐냐? 어? 이기인, 김용남, 이준석 아닙니까? 어? 자, 요, 이 갈비신당, 이 갈비신당의 당직자들이 국회 앞에 이 갈비신당의 첫 현수막을 거는 그런 <laughs> 장면이라고 해요. 근데 나 우리 웃기는 게 밑에 직원들이 얼마나 없었으면은 이걸 당대표가 하고 앉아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뭐 물론 본인 딴으로는 내가 그냥 직접 자발적으로 한 거다, 뭐 쇼한답시고 했겠지만, 어? 제삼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이 당은 얼마나 밑에 사람들이 없으면은, 어? 당에 이, 이 사람이 김용남이 뭐 인재영입위원장인가 뭐 뭔가 뭐 맡고 있지 않나요? 어? 이기인 최고위원이고, 어? 당대표랑 간부들이 현수막을 걸고 앉아있어. <laughs> 어? 그리고 그것도 제, 제대로 걸고 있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자, 어? 지가 올라가서 거, 걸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이게 얼마나 코미디입니까? 야, 이거 뱃살 나온 거 봐, 뱃살. 요, 요, 요 굴곡진 라인 보세요. <laughs> 아니, 팔뚝은 가, 가냘인데, 어? 뱃살은, 오, 그냥 뭐 이거 김정은 덜, 점점 더 닮아가는 것 같아. 응? 자, 어? 사다리에서 넘어지는 거 아닌가 좀 걱정돼요. 어? 자, 그리고 이준석 단단하게, 어, 단단하게 요 로프를 묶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밧줄 묶을 줄은 아나? 어? 이준석 노가다 해본 적도 없을 텐데. 어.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이준석이랑 양양자가 망원시장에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요거, 요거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요거 이준석이 마이크 들고 떠들고 있는데, 요거 뭐 우리 당을 지지해 주세요, 우리 당 후보를 찍어주세요, 이런 말을 하는 순간 이거 선거법 위반 걸립니다. 어, 선거 기간이 아닌 기간에는 마이크 들고 유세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발언 혹시 하나라도 어, 발견하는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신의 한수에 제보를 좀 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고발 조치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사람들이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없는, 없는 겁니다. 왜냐? 이거 다 기자들이거든. 딱 봐도 기자들이잖아요, 이거. 딱 봐도 여기 사진 기자다. 어? 기자, 사진 기자, 사진 기자. 어? 다 기자, 사진 기자 빼면은 몇 명 없는 거야. 어? 자, 그러니까 어? 얘네들이 뭐 할 게가 없는, 할, 할 게 없었는지, 어? 트럭을 타고 돌아다녀요, 시장 바닥을. 어? <laughs> 이준석은 무슨 운전 전문 정치인입니까? 어? 저번에는 뭐 택시 타고 쇼하더니만 이제는 트럭 운전까지 해. 자, 그리고 옆에 어? 젊다는 게 뭡니까? 두려움 없이 개혁하는 거죠. 요런 슬로건을 걸었는데 당신 젊지 않잖아. 언제적 얘기하고 있는 거야. 마흔 살이잖아, 마흔 살. 마흔 살 처먹은 백수가 아직도 젊음을 팔고 다녀? 어? 얼마나 아이템이 없으면은. 어? 자, 그리고 어? 이거 뭐, 뭐 아무도 관심도 없는데 지 혼자 어? 트럭에 앉아가지고 어, 막 열정적으로 연설을 하고 있어요. 어? 에이, 옆에 있는 양자는 쪽팔리지 않습니까? 어? 당신은 어쨌든 배지 달았잖아. 어? 그래도 국회의원이면은 최소한의 자존심이 있어야지. 어떻게 이준석 밑으로 기어들어가가지고 옆에서 어? 들러리 역할이나 하고 앉아있냐고. 자존심도 없어 당신은? 어? 하여간 진짜 한심한 것들 끼리끼리 모이는 거지. 어? 자, 오늘 그래서 뭐 자기들이 예고했던 대로 요 갈비신당이랑 양양자의 한국의 희망이 통합을 했어요. 어, 이제 통합, 어, 이제 당을 이제 하나로 합당을 한 건데, 당명은 개혁신당으로 하고 슬로건은 한국의 희망으로 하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laughs> 총선이 끝난 뒤에는 한국의 희망으로 당명을 바꾼대요. 그러니까 이제 총선 끝난 뒤에도 신당이라고 하면 이제 안 맞으니까 어, 그렇게 짰나 봐요. 플랜을 그렇게 짰나 본데, 야, 요 합당을 누가 발표하느냐? 우리 칠억 투자각서의 주인공 김철근 씨. 야, 김철근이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네. 아우, 그래야지. 요 김철근 안 챙기면은 바로 그 성상납 관련해서 <laughs> 폭로 들어갈 텐데 당연한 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준석은 평생 김철근이랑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김철근 그 본인도 그걸 알고 있겠죠. 자, 그리고 통합당의 최고위원회는 당대표를 제외하고 각 당이 두 명씩 동수 추천하여 구성한다. 사무총장은 개혁신당이, 부총장은 한국의 희망이 각각 추천하는 일 인으로 한다.
당대표는 이준석, 원내대표는 양향자로 한다. 지들끼리 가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가 났어. 아이 그러면 <laughs> 참나. 당대표 이준석이 하겠지. 어? 그러니까 어쨌든 요것만 봐도 양향자가 이준석 밑으로 기어 들어간다는 거지 않겠습니까? 양향자가 원내대표, 이준석이 당대표, 이준석이 위잖아. 어? 물론 뭐 이준석이 이제 국회의원이 아니다 보니까 원내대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어? 양향자 당신이 원내대표 하세요. 그럼 내가 당대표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원내대표는 서열이 당대표도 아, 당대표보다 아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양향자가 지금 국회의원인데 이준석 밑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거 얼마나 창피합니까? 아니 근데 이게 뭐, 뭐 사무총장은 뭐 개혁신당이 이게 뭐 의미가 있나 이게? 어? 아니 이런 식으로 따지면 뭐 다 개나 소나 다 하지 그런 거 아니? 어? 그럼 우리도 그냥 신의 한수당 만들어가지고 당대표 신혜식 대표님, 어? 사무총장 우동균 기자님, 어? 최고위원 이병준 뭐 다 하지 뭐. 이 뭐 지네 둘이서 그냥 어? 둘밖에 없는데 뭐 엄청난 세력 둘이 뭐 합치는 것 마냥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게 지금 어, 논란이 되고 있는 발언인데 요거를 지금 또 엠비씨가 유튜브에서 어, 엄청 띄워주고 있더라고요. 엠비씨, 와이티엔, 뭐 에스비에스 등등. 여러분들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이거 보셨죠? 아니 평상시에 잘 보지도 않는데 어? 알고리즘에서 엄청 밀어줘. 요, 요 이준석이 말하는 거는 어? 메인에 무조건 뜹니다. 어? 이 개혁신당 홍보를 아주 톡톡히 해주고 있는데 어? 여성도 군대 갔다 와야 경찰 소방 지원 가능하도록 하겠다. 자, 여성도 군복무해야 경찰 소방 공무원 지원 가능. 여성 공무원 병역 의무화. 자, 이 갈비신당이 오는 이천삼십 년부터 경찰과 해양경찰, 소방교정진령 신규 공무원 희망자는 남성과 여성에 관계없이 병역을 피할 것을 의무화하자고 어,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뭐 헌법 제삼십구 조 일 항에 따르면 모든 국민은 국방의 의무를 부담해야 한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시민의 절반가량, 즉 한쪽 성별만 부담했던 병역을 나머지 절반이 조금씩 더 부담해 나가는 방식으로 전환할 것을 제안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 요거 잠깐, 잠깐, 잠깐 설명드릴게요. 요거. 음? 자, 지금 이준석이 한마디로 여자도 군대 가라 이거 아닙니까? 근데 자, 일단은 원래 원칙적으로는 남자건 여자건 군대 가야 되는 게 맞죠. 맞는데 지금 사실 현실적으로 어? 지금 인구수가 계속 줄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병역 인력이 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결국에는 남녀 징병제로 갈 수밖에 없겠느냐, 이런 논의가 나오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논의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이준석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건 뭐냐? 어?
그 남녀 징병제와 관계없이 당장 이천삼십 년부터는 경찰, 소방, 교정직렬 공무원 희망자는 무조건 군대를 가야만 지원 가능, 가능케 하겠다. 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녀 징병제를 하기 전에 이걸 하겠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여성들이 경찰, 소방 공무원 하려고 군대까지 갔다 오는 사람들이 전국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남녀 징병제가 시행이 안 된 상황에서 당연히 거의 없을 거 아닙니까? 그 이 말은 반대로 하면 뭐냐? 여자는 경찰, 소방 공무원 하지 말란 얘기야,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녀 징병제를, 남녀 징병제가 됐어. 어? 그러면 그때부터는 해도 돼요. 그때부터는 저도 찬성. 근데 남녀 징병제를 하기도 전에, 어? 여자는 군대를 안 가는 상황에서 니네도 군대를 가야만 이 직렬의 지원, 어? 지원 자격을 주겠다? 그거는 여자 보고 이 직렬은 지원하지 말란 얘기지. <laughs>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공무원이 뭐, 뭐, 경찰 소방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공무원도 얼마나 많은데 꼭 경찰 소방 공무원, 어? 난 죽었다 깨어나도 경찰 소방 공무원이 되겠다고 군대 일 년 육 개월을 갔다 오는 사람들이, 갔다 오는 여자들이 몇 명이나 있겠냐고. 그러니까 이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아틱한 발상인 거예요. 이준석이 이, 이 발상을 왜 했겠습니까? 자기가 잘하는 남녀 갈라치기, 남녀 갈라치기. 어? 그것도 들고 나온 겁니다. 어. 딱 이거 보면은 남자들이 이십, 이십, 삼십 대 남자들이 이거 보면은 아, 그렇지, 여자도 군대 가야 되지, 막 이, 이 생각 딱 들면서 어? 찬성하게 된단 말이야. 근데 본질은 그게 아니거든. 어? 본질은 그게 아닌데 어쨌든 헤드라인은 마치 뭐 여자도 군대 가야 된다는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준석이 딱 그 지점을 노리고 지금 남녀 갈라치기를 통해서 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 표빨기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그 노인들 무임승차 제한하겠다. 그게 뭐였습니까? 세대 갈라치기. 어, 세대 갈라치기. 근데 이제는 또, 어, 자기가 원래 잘하던 젠더 갈라치기. 어? 그러니까 이 양반은 그 진중권이 했던 말이 맞아요. 현대판 괴벨스야, 괴벨스. 어? 할 줄 아는 게 갈라치기에서 표 빨는 것밖에 없어. 어? 이게 무슨 정말 정책적인 고민을 해가지고 나온 발상이겠냐고요. 평상시에 이준석의 행보를 봤을 때. 하여튼간에 요런 속, 요런 그 속임수에 이제는 이십 대 남자들이 더 이상 넘어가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요런 거 뻔히 의도가 보이거든, 이제는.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하여튼간에 요거 뭐 잘 해보시고, 제가 볼 때 양향자 씨는 이준석이 이제 같이, 이준석이 정치적 생명이 끝날 때 양향자 씨 당신도 어 같이 끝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각오를 하시고 어 같이 뭐 어? 요 총선 주, 준비를 하든 말든 하시기 바란다. 이렇게 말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맞아요. 다둥님, 준석이 지는 했는데, 맞아. 어? 아니, 그리고 요, 요 얘기를, 이 얘기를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 하면 모르겠어. 지는 군대도 안 갔다 왔잖아. <laughs> 어? 물론 뭐 대체복무라 해가지고 합법적으로 군복무 대신에 이제 어? 산업요원으로 복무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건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 근데 어쨌든 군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군대도 안 갔다 온 인간이 뭐 여자 뭐 이, 이거는 군대 갔다 와야 뭘 하게 하겠다. 이 자체가 코미디인 거지. 지도 군대 안 갔다 왔으면서. 이게 얼마나 웃기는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이준석 이 양반은 군대에서 제 후임으로 들어왔어요. 후임으로. 내 공군 후임으로 들어왔으면 내가 아주 그냥 사람 만들어줬을 텐데, 어? 이 인간이 군생활을 안, 안 해가지고 이래, 군생활을. 군대 안 갔다 온 인간들이 이런 인간들이 많아. 그러니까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준석 같은 애들은 딱 군대 가가지고 좀 닦여봐야 좀 정신을 차리는데, 어? 이 군대를 안 갔다 왔으니까 이렇게 마흔 살 처먹고도 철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쉬워요. 요런 인간들 딱 내 밑으로 들어왔으면은 아주 그냥 하여튼 뭐 말을 아끼겠습니다. 하여튼 <laughs> 참 요런 애들은 진짜 군대 갔다가는 완전 깨지지. 완전 깨지지. 예. 아마 뭐 울고불고 난리 났을 거예요, 맨날. 자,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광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안 보실 분들은 어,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번 광고는 어, 홍삼정, 네, 홍삼정 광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간편하게 건강관리 하시길 바랍니다. 신의 한수가 자랑하는 홍삼정 헬스데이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골밀도를 강화시켜 골다공증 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직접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홍삼정 헬스데이 주문하시면은 요 금빛 박스가 어, 배달이 되고요. 요 안에 이 작은 상자 어, 여섯 개가 총 여섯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심혈관 질환, 당뇨병, 간기능 보호, 노화 방지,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기력 보강이 필요하신 분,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 중장년층, 그리고 밤새서 공부를 해야 되는 어, 우리 아이들, 어, 우리 아이들에게도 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이 개월분을 구매하시면은 총 사 개월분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공일공 칠이육이 사사오오, 공일공 칠이육이 사사오오로 어, 상담 받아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방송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